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0년 7월 25일 GTQ 1급 1번 B형 문제에서 펜도구를 이용해서 가위 모양 그리는 부분이 출제되었습니다. 이번 가위 모양의 외형도 모양 도구의 사용자 정의 모양에서 가위 모양을 변형해서 출력 형태와 같은 가위 모양으로 편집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모양 도구와 펜 도구로 그려서 가위 모양을 완성해 보겠습니다. 가위의 손잡이를 타원 도구를 이용해서 먼저 그리고 가위의 몸체는 펜 도구를 이용해서 출력 형태와 같은 모양으로 완성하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가위 모양은 사용자 정의 모양 도구에 들어가시면은 라이브러리에 이렇게 가위 모양이 있습니다. 이 가위 모양을 가져와서 이렇게 드래그를 해서 편집을 해서 오른쪽 모양과 같이 변형을 해서 완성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는 기본적인 모양을 가지고서 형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손잡이 부부터 그려보겠습니다. 손잡이는 위쪽에 타원 도구를 이용해 주시면 됩니다. 타원 도구를 이용을 해서 위치를 참조해서 적당한 크기로 그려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동그란 원을 그렸습니다. 이 원을 이렇게 적당한 위치에 배치를 해주고 검정색이라서 색상을 바꿔보겠습니다. 그 다음 구멍 뚫린 손잡이를 우리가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이거를 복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패스 선택 도구를 이용해서 선택을 한 다음에 컨트롤 C, 컨트롤 V 하시고요. 바로 컨트롤 T, 형태를 변형하기 위해서 컨트롤 T키를 눌렀습니다. 그 다음 위쪽 옵션 창에 가서 폭과 높이가 있습니다. 여기에 락을 걸고요. 적당한 값으로 이렇게 크기를 조절해서 하나 더 편집을 해서 두 개를 완성했습니다. 두 개의 오브젝트를 모두 선택한 다음에 다시 위쪽 옵션 창에 가서 오버랩 되는 모양을 이렇게 제외를 시켰습니다. 구멍이 뻥 뚫린 동그란 모양이 만들어졌습니다. 출력 형태를 보게 되면은 모양이 약간 좀 형태가 안쪽으로 찌그러진 그런 모양입니다. 그래서 컨트롤 T키를 누르시고 왜곡 부분, 자유 변형 도구에서 왜곡 부분을 체크를 한 다음에 살짝 형태를 이렇게 좀 타원 모양으로 약간씩만 찌그러지도록 형태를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형태가 어느 정도 모양이 나오게 되면은 이 모양을 다시 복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Alt키를 누르시고요. 하나 더 복사를 이렇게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다시 크기를 약간 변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손잡이 부분이 모두 완성이 되면은 이제 손잡이 위쪽과 아래쪽에 약간씩 또 들어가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도 추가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펜 도구를 이용해서 추가 부분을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펜 도구를 선택하시고요. 위쪽 옵션 창에 가서 추가로 그려지는 거기 때문에 모양 결합 부분을 체크를 한 다음에 추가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출력 형태를 참조를 해서요. 위치를 적당하게 잡아주시고 작업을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요. 클릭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아래쪽으로 이렇게 다각형을 겹치는 모양으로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그려줬습니다. 편집이 필요할 때는 컨트롤 키를 누르시고 편집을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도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뾰족하게 여기 들어간 부분이 있는데요. 요거는 적당하게 삼각형 모양으로 겹쳐지도록 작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되셨고요. 그 다음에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선택 도구를 이용을 해서 이 오브젝트들을 모두 선택을 해서 하나로 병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모양 병합 구성 요소 부분을 클릭해서 이렇게 하나로 깔끔하게 정리를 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가위의 몸체 부분을 그려보겠습니다. 몸체 부분은 도구에서 펜 도구를 이용해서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펜 도구를 클릭하시고요. 위쪽 옵션 창이 모양 결합 부분으로 이렇게 다시 한번 체크를 해주시고 아래쪽 부분부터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쪽에 보면은 격자 두 번째 칸 위치가 기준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도 출력 형태를 참조를 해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적당한 위치로 이렇게 잡아주시고요. 이렇게 시작점을 먼저 잡아주고요. 중간 정도에서 한 번 정도 이렇게 끊어지는 부분이 있죠. 거기서 한번 이렇게 클릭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 사이에는 곡선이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드래그 하지 말고 클릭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약간 여기 라운딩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 부분을 그릴 때에는 클릭, 드래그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나가는 쪽 방향에 제어선을 끊어서 Alt키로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 선 부분도 약간 이렇게 라운딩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그려주시고요. 또 나가는 쪽 제어선을 끊기 위해서 Alt키를 누른 상태에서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손잡이와 겹쳐지는 부분을 이렇게 그려주시고요. 또 클릭을 해주시고 다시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 중간 정도 부분에서 다시 한번 클릭 드래그를 해서 해주시고 그리고 Alt키로 또 끊어주시고요. 이제 아래쪽 여기 꺾어지는 방향이 틀어지는 쪽에 위치를 다시 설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출력 형태를 참조해서 지금 현재 위치를 기준으로 해서 클릭 드래그를 해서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클릭 드래그 했습니다. 다시 Alt키를 눌러서 선을 끊어주고요. 왜냐면 이쪽으로 그려질 것이 아니기 때문에요. 출력 형태의 시작점 위치를 이렇게 끊어줘서 한 번 더 클릭을 해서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전체적인 몸체 부분을 그렸습니다. 다시 오른쪽에 있는 부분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도 손잡이와 겹쳐지도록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도 이 기존에 있는 이 몸체와의 거리라든가 위치를 고려해서 손잡이부터 그리는 것보다는 여기 몸체 부분을 기준으로 해서 어느 정도의 거리를 유지하면서 시작점으로 그려주셔도 작업을 진행할 수가 있겠습니다. 오른쪽에 손잡이에 붙어져 있는 이 몸체 부분도 그릴 때 손잡이부터 그리는 것보다는 기존에 그려놓은 이 몸체와의 거리를 계산을 해서 위치를 적당하게 설정을 한 다음에 작업을 하는 것이 훨씬 그리기가 편합니다. 자, 그럼 저는 여기에서 이 정도 위치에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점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위쪽으로 가겠습니다. 거리를 잡아주고요. 살짝 안으로 약간 라운딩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그리기 위해서 살짝 한번 클릭 드래그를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위쪽으로 가서 손잡이와 겹치게 그려주면 됩니다. 이때도 약간 라운딩이 되기 때문에 클릭 드래그를 해주시면 됩니다. 다시 Alt키를 눌러서 선을 끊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다시 겹쳐지도록 선을 그려주시고 이제 내려오겠습니다. 내려오는 부분도 약간 라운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클릭 드래그 이렇게 곡선 부분을 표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Alt키로 끊어주시고요. 마지막 시작점에 가서 클릭해서 형태를 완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바로 편집을 좀 해야 되겠다 그럴 때는 컨트롤 키를 누르시고 각각의 이런 정점들을 위치를 바꿔주거나 아니면 이 제어선들을 이동을 해서 형태에 대한 편집을 2차적으로 진행을 해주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완성된 모양에 대해서 다시 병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병합을 할 때에는 모두 다 선택을 해야 되기 때문에 패스 선택 도구를 이용해서 한꺼번에 모두 선택을 한 다음에 옵션 창에 가셔서 모양 병합 구성 요소 부분을 클릭을 해주시면 이렇게 겹쳐진 부분이 깔끔하게 정리가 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2차적인 편집을 또 진행을 해주셔도 괜찮겠습니다. 이렇게 가위의 외형이 모두 완성이 됐으면 이제 여기에 레이어 스타일과 이미지를 가져와서 클리핑 마스크를 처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작업을 진행하기 전에 문제 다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위 형태가 기본적으로 완성이 되면 여기에 레이어 스타일로 그림자가 적용되는 걸로 되어 있고, 그리고 테두리 선 5픽셀로 해서 그라디언트 3개의 컬러가 적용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1급-2.jpg를 가져와서 마스크 처리해서 가위 안쪽에 보여지도록 하는 작업을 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레이어 스타일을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이어 스타일에서 아래쪽 FX 부분을 클릭하셔서 여기에서 먼저 선 부분부터 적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선 부분에서는 값이 5픽셀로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컬러가 색상이 아니라 그라디언트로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라디언트 컬러가 두 개의 컬러가 아니라 세 개의 컬러입니다. 세 개의 컬러를 유형을 불러왔고요. 아래쪽 첫 번째에 있는 왼쪽에 있는 화살촉을 이렇게 더블 클릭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에 문제에서 제시한 컬러를 적용해 주시면 됩니다. 003300입니다.
그린 컬러가 적용이 됐고요. 두 번째 화살촉을 따다닥 더블 클릭을 하시고요. 그리고 문제에서 FFC가 4개입니다. 이렇게 컬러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또한 오른쪽에 컬러 다시 한번 화살촉을 누르셔서요. F4개에 00입니다. 이렇게 컬러를 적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확인키를 누르시고요. 방향이 맞는지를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아래쪽이 그린이고요. 오른쪽이 옐로우인데 출력 형태를 보면은 왼쪽이 옐로우입니다. 이럴 때는 각도를 바꿔주셔도 되고요. 반전 부분을 클릭하셔도 바로 방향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그림자 부분이 되어 있습니다. 그림자 효과를 체크해 주시고 확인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레이어 스타일이 투명하게 되어 있는데 요거는 제가 작업을 하면서 50%로 적용을 해서 투명하게 보인 거기 때문에 이렇게 변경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여기에 가위 모양의 이름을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창 쪽에 들어가셔서 패스 부분을 클릭하셔서 패스의 패널을 불러오시면 됩니다. 패스 오른쪽에 여기 텍스트 부분을 더블 클릭하셔서 여기에 가위라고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이미지를 불러와서 위쪽에 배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소스에서 이미지를 불러오시면 되겠습니다. 모양 위쪽에다가 이렇게 이미지를 불러온 다음에 다시 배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롤 T키를 누르시고요. 출력 형태를 참조해서 적당하게 위치를 먼저 1차적으로 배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여기에다가 클리핑 마스크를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리핑 마스크는 이미지와 그리고 아래쪽에 있는 모양 사이에 커서를 갖다 놓고요. Alt키를 이렇게 눌러주시면 바로 클리핑 마스크가 처리가 됩니다. 아니면 이미지가 있는 레이어 오른쪽에 클릭을 하시고요. 여기 클리핑 마스크 만들기가 있습니다. 여기를 클릭하셔도 바로 이미지가 클리핑 마스크가 처리가 됩니다. 여기서 다시 한번 이미지를 배치해야 되겠다 그럴 때는 다시 컨트롤 T키를 누르시고요. 이미지를 다시 한번 배치를 해서 전체적인 클리핑 마스크의 형태를 완성을 해주셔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이렇게 테두리 선이 들어가게 되면은 특히 경계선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 가위에서는 가위의 위쪽 상부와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부분에 이 경계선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도 그렇게 크게는 문제되진 않지만 만약에 이 경계선 사이에 간격이 살짝 이렇게 붙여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 다시 띄어야 된다라든가 너무 떨어져 있을 때 붙여야 된다라든가 편집을 좀 더 2차적으로 진행하고 싶다. 그럴 경우에는요. 이렇게 직접 선택 도구를 이용을 해서 해당하는 이 정점 부분만 선택을 하셔서 약간씩 이동을 해서 좀 더 거리를 가깝게 멀리 편집을 진행해 주셔도 되겠습니다. 이렇게 모양 도구로 만약에 형태를 그릴 때에는 2차적인 편집하기가 굉장히 편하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2020년 7월 25일 GTQ 1급 1번 B형 문제에서 펜도구를 이용해서 가위 모양 그리는 부분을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